자, 이번에는 비례식에 대한 얘기를 해볼게요. 자, 이 비례식이란 주제는 뭐 교과서에는 없는 주제입니다. 하지만 유리식 계산하는 문제 중에서 그 유리식 계산을 활용하는 문제들이 있거든. 그때는 이 내용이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공부를 해놓으면 좋기는 한데요. 여러분 만약에 좀 다른 쪽 공부가 다 안 됐다 그러면 다른 데부터 먼저 하시고 여기는 나중에 나중에 남는 시간 이용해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비례식에 대한 얘기, 성질, 비례식의 성질을 얘기할 건데 그걸 하기 전에 비례식이 뭔지부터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A 대 B 이렇게 쓴 걸 비례식이라고 합니다. 요거는 뭐냐면 뒤에 거가 기준이야. B에 대한 A의 비율을 말하는 식입니다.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삼 대 오다 이렇게 하면 뒤에 거 오에 대해서 오에 대해서 어, 오에 대한 삼의 비율이라는 의미가 되고요. 그러다 보니까 얘를 어떻게 쓸 수 있냐면 비례식은 이렇게 써도 돼요. A 대 B는 B분의 A다. 자, 오에 대한 삼의 비율은 삼, 어, 오분의 삼이다. 그러니까 뒤에 거가 분모로 가고 앞에 게 분자로 가도록 이렇게 분수로도 비례식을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항상 비례식 두 개짜리 비례식에서는 뒤에 값이 기준이 됩니다. 그래서 결론이 어떤 결론이 나오냐면 비례식은 따라서 비례식은 분수식의 다른 표현이에요. 분수, 분수의 다른 표현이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때 비례식에서 이제 중요한 몇 가지 성질들이 있는데 이런 겁니다. 자, A 대 B가 C 대 D와 같다 라는 표현은, 이거는 비례식은 분수로 표현할 수 있다고 그랬죠. B분의 A랑 D분의 C가 같다는 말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관계가 성립하냐면 양변에 비디를 곱해봐. 이 분수식에다가 양변에 비디를 곱하면 에이디는 비씨다 라는 이런 관계식이 성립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중학교 때 이렇게 배웠을 겁니다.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은 같다. 비례식에서 내항의 곱 비씨와 외항의 곱 에이디는 같다 라는 어, 얘기를 했었는데 그 이유가 그 이유가 어, 이 비례식이 분수식으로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리고 그리고 또 어떻게 더 여기서 표현을 더 한 단계 더 진행하면 어떻게 더 할 수 있냐면, 자, 요, 요런 분수식이 앞으로 나오면 이 분수식의 값을, 값이 똑같으니까 이 똑같은 값을 K라고 뒀을 때 이런 식으로 정리할 수 있어요. A는 B의 K배다. 그리고 C도 D의 K배다.
그러니까 요 A가 기준이 B잖아. B의 K배만큼 큰 값이었으면 이 C 값도 뒤에 값이 기준인데 기준이 되는 D 값의 K배, 이때 여기 K가 똑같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비례식을 만났을 때 이와 같이도 표현할 수 있고 이와 같이도 표현할 수 있고 이와 같이도 표현할 수 있어요. 그래서 표현을 어떻게 할 수 있는지 알아주셔야 되겠고요. 자, 이걸 세 개짜리로 확장했을 때도 우리가 이제 관계들을 어, 만들 수가 있는데 세 개짜리일 때는 이렇게 표현을 보통 합니다. 자, 뒤에 비례식을 기준으로 해서 자, P분의 자, 대응되는 거 첫 번째 것끼리의 비율 P분의 A 대 두 번째 것끼리의 비율 Q분의 B 대 아니, 아니 대가 아니죠. 이게 아니라 여기는 는이야, 는. P분의 A 비율과 Q분의 B 비율과 R분의 C 비율이 같다. 이렇게 첫 번째 것끼리, 두 번째 것끼리, 세 번째 것끼리의 비율이 같다라고 쓸 수 있고요. 이걸 K라고 놓게 되면 또 이렇게도 표현할 수가 있게 됩니다. A는 피케이, B는 큐케이, C는 알케이 이렇게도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요게 바로 비율이니까 이걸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죠. A 대 P, B 대 Q. 자, 대응되는 거 선생님이 이렇게 갈매기 표시한 거끼리의 비율과 두 번째 거끼리의 비율과 C 대 R 이 비율이 모두 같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이와 같이 비례식에 대해서 분수식이나 다른 등식으로 표현을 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비례식을 활용하는 얘기를 해보면 비례식의 성질을 이용을 해서 여러분이 뭐 어떤 비율을 만나면 A 대 B가 뭐 C 대 D와 같다 이런 거 만나면 활용 문제는 보통 한 문자로 한 문자로 표현하게 하는 게 활용 문제 푸는 방법이거든. 그래서 A를 비케이 이와 같이 A를 B에 대한 식으로 바꾸고 그 다음 C를 디케이와 같은 이런 식으로 표현하면, 자, 여기서 모르는 값은 K만 보통 모르거든. 그러니까 K에 대한 식으로 이와 같이 바꿀 수 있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또 이런 거 X 대 Y 대 Z가 A 대 B 대 C다. 이 말은 이 말은 A분의 X가 B분의 Y와 C분의 Z와 같다는 말이고, 이걸 K라고 뒀을 때 여기서 어, X는 에이케이 이렇게 X도 K에 대한 식으로 Y도 K에 대한 식으로 Z도 K에 대한 식으로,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표현하는 게 굉장히 많이 사용되는 겁니다. 비례식 활용 문제에서. 그래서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거를 해서 문제 해결하는 걸 연습을 좀 많이 하셔야 돼요. 자, 비례식의 성질 중에 가비엘이라는 유명한 어, 뭐 이론이 있어요. 자, 뭐냐면 결론부터 얘기해주고 증명을 해줄게요. 자, B분의 A와 D분의 C와 F분의 E가 같다고 할 때 이것이면 얘네들은 뭐와도 같냐면 분모들끼리 더한 거 분의 분자들끼리 더한 거랑도 같고요. 또 어떤 것도 성립하냐면 자, 분모 분자에다가 똑같이 P배를 해주고, 음? P배? 음, P배. 아이고, 피비. 피비분의 피에이. 여기는 Q배 해주고 큐디분의 큐씨. 그 다음 R배를 해주고 여기 요 위식에다가 아, 이렇게 틀리니? 자, 여기가 는 R F분의 알이 이렇게 써도 상관없죠, 위식을. 그런 다음에 방금 했던 요런 걸 또 써보게 되면 분모끼리 다 더해. 그럼 피비, 큐디, 알에프 분의 피에이 분자끼리 다 더하고 큐씨 더하기 알이 이렇게 써도 돼요. 자, 이와 같은 자, 주어진 거는 이 부분이죠. 이 파란 부분이 파란 부분이 주어졌을 때 추가적으로 이런 빨간 부분들, 빨간 부분들이 파란 부분과 같은 값이다라는 결론을 내릴 수 있다라는 게 가비엘입니다. 근데 여기서 주의사항이 하나 있어요. 어떤 주의사항이 있냐면요. 분수식으로 표현한 거다 보니까 분모가 주의, 꼭 주의해야 돼. 분모가 영이 되는 경우에는 이 가비엘이가 성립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B 더하기 D 더하기 F도 영이 되는 경우는 생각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 가비엘이는 피비 더하기 큐디 더하기 알에프 이런 값들이 모두 영이 아닐 때 이것이어야 된다라는 게 예, 중요한 성질이죠. 가비엘이 할 때. 그래서 문제 풀다 보면 분모가 영이 되는데도 여러분이 막 하는 경우가 있거든. 그것 때문에 분모가 영인 경우에는 다른 답이 나오도록 만드는 그런 문제를 낼 때도 꽤 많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다시 한번 써줄까? 분모가 절대로 절대로 영이 되면 안 됩니다. 영이면 안 된다. 이 성질을 확인을 해야 돼요. 이거 영이 되는 경우가 있나 없나 확인이 꼭 필요합니다. 이거를 쓰는지 안 쓰는지를 이 문제, 이 주제와 관련된 문제에서 많이 나옵니다. 자, 뭐 증명 하나만 해볼게요. 증명 가비엘이.
자, b분의 A랑 d분의 C랑 f분의 E가 주어졌다고 할 때 요 값들이 다 같다니까 이걸 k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럼 a는 비케이, c는 디케이, e는 에프케이예요. 그럼 이 세 식을 다 더해볼게요. 그럼 좌변끼리 다 더하면 a 더하기 c 더하기 이고요. 우변끼리 더하면 b 더하기 d 더하기 에프케이가 됩니다. 에프케이가 돼요. 여기 k. 자, 그러면 지금 b 더하기 d 더하기 f가 영이 아닌 경우에는 나눠줄 수가 있거든. 나눠버리면 요것도 k죠. 따라서 따라서 분모끼리 쭉 더한 거랑 분자끼리 쭉 더했을 때 그 결과도 원래 이 값들하고 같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 예제 일 번 한번 볼게요. 자, x, y, z에 대한 식이 두 개가 주어졌는데 분수식의 값을 구해보래요. 이럴 때는요, 한 문자를 상수 취급을 해서 상수로 보고 연립방정식을 풀면 돼요. 그래서 선생님이 여기서는 그냥 편의상 너희들은 꼭 선생님처럼 안 해도 돼. 선생님은 z를 상수라고 볼게요. 여러분은 x, x나 y를 상수로 봐도 상관없습니다. 이건 상관없어. 자, 그러면 사 엑스 빼기 삼 와이가 육 제트, x 더하기 이 와이가 칠 제트 이런 관계식이 성립을 하는 거야. x, y에 대한 연립방식을 풀어볼게요. 자, 음, y 소거해 볼게요. 윗식에다가는 두 배 해주고요. 그럼 십이 제트. 아래식에다가는 세 배 해주고요. 그러면 이십일 제트. 그 다음에 두 식을 더할 겁니다. 그럼 십일 엑스가 삼십삼 제트가 돼서 x가 삼 제트라는 값임을 알아냈습니다. 그럼 이 x값을 뭐 이런 데도 대입을 해볼게요. 대입해봐. 그럼 삼 제트 더하기 이 와이가 칠 제트니까요. 이 와이는 사 제트, 즉 y는 이 제트임을 알아냈어요. 이런 식으로 z는 지금 상수 취급했기 때문에 x랑 y가 다 구해진 거야. 자, 그럼 이렇게 구한 값을 분수식에다 대입을 해볼 거야. x제곱은 구 제트제곱, y제곱은 사 제트제곱이고요. z제곱은 그냥 z제곱이고, 그 다음 x 더하기 y 더하기 z 하면 삼 제트, 이 제트, z 더하면 육 제트죠. 육 제트의 제곱은 삼십육 제트제곱. 이게 분자가 됩니다. 그래서 계산해주면 십사 제트제곱분의 삼십육 제트제곱 여기까지 나왔어요. z가 얼마인지 모르는 상황인데 상관없습니다. 왜냐면 분수식이다 보니까 약분이 되거든. 이와 같이 분수식에는 약분이라는 개념이 있어서 모든 변수값이 얼마인지 정확하게 구, 알지 못하더라도 답을 쉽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 예제 일 번. 자, 삼분의 x 더하기 y랑 사분의 y 더하기 z랑 오분의 z 더하기 x가 같을 때 다음 분수식의 값을 구해보래요. 음, 자, 이 문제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 자, 이런 식으로. 이거 굉장히 많이 쓰이는 형태야. 지금 선생님이 보여주는 방법이 이렇게 연달아 두 개의 분수식이 같다, 아니면 세 개의 분수식이 같다라는 식이 나오면 이 같은 분수식의 값을 모르니까 k라고 그냥 문자로 둬버리는 거야. 그런 다음에 x, y를 다 구해버리는 거야. x, y, z를. 그래서 연립방정식을 그냥 푸는 겁니다. 여기서 어, k를 뭘로 볼 거냐면 상수 취급할 거야. 여기서 k는 상수. 상수인지 아닌지 사실을 정확히 모르는데 그냥 취급을 하자고. 자, 그러면 문자 세 개짜리가 순환하는 형태의 연립방정식을 푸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경우에는 세 식을 다 더하거나 곱하면 되죠. 자, 다, 좌변을 다 더하면 이렇게 되고요. 우변은 다 더하면 십이 케이이기 때문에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육 케이임을 알 수 있었어요. 이런 걸 세 개, 새로운 식을 얻어냈고요. 자, 그럼 이 식에서 x 더하기 y가 삼 케이야. 여기가 삼 케이야. 그럼 z가 얼마란 소리야? 삼 케이. 그 다음 이번에는 y 더하기 z가 사 케이야. 여기가 사 케이야. 그렇단 말은 x가 이 케이라는 말이고요. 그러면 y는 k가 돼야지 더해서 육이 되겠죠. 그래서 x, y, z가 연립방정식을 푼 결과 이 케이, k, 삼 케이 이렇게 구해졌어요. 자, 이렇게 구해진 결과를 이제 식에다 대입을 하면 되는 거죠. x에다가 이 케이, y에다가 k, z에다 삼 케이 넣어주면 여긴 육 케이, 여기는 이 케이, y에다가 k, z에다가 삼 케이 넣어주고, 그래서 정리를 하면 칠 케이분의 이 케이가 돼서요. k가 얼마인지 몰라도 상관없다고. 지금 이 식에 보면 모르는 문자가 x, y, z, k 네 개고 식이 세 개밖에 없었는데 이런 식으로 미지수의 개수가 식의 개수보다 한 개가 더 많은데 분수값을 구하라기 때문에 약분 개념 때문에 정확한 값들을 구하지 못하더라도 답은 나오게 된다라는 게 특징이죠. 자, 이 번 문제 볼게요. 일 번에서 했던 거랑 거의 똑같이 하면 돼요. 잠깐만. 그래서 뭐 또 이렇게 오분의 x 더하기 y는 사분의 이와이 더하기 z는 삼분의 z, 이거가 k다 이런 식으로 놓고 이제 풀면 x, y, z를 k로 표현할 수가 있게 되는데, 자, x 더하기 y는 오 케이, 이와이 더하기 z는 사 케이고요. 마지막 식에서 z는 삼 케이예요. 그럼 여기서 y는 이분의 k임을 알 수 있고요. y에다 이분의 k 넣어주면 이분의 구 케이가 x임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a분의 이엑스 더하기 팔 와이 빼기 z도 k가 돼야 되는데 여기다가 이제 대입을 해보는 거지. 이엑스 구 케이고요. 팔 와이 사 케이고요. z 삼 케이. 그래서 a분의 얼마야? 십 케이가 k니까 이러려면 a가 십이 돼야 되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이와 같이 구할 수 있어요. 자, 그렇게 풀 수도 있고 또 다른 풀이는 뭐 가비엘이 배운 걸 써도 돼요. 가비엘이를 한번 써볼까요? 자, 가비엘이를 써볼게요. 음, 자, x가 하나밖에 없네. 자, 어떻게 하냐면 여기다가 분모 분자에다 이를 곱해줘요. 이렇게 이를 분모자에 이를 곱해줘요. 그러면 여기에 이와이가 됐습니다. 자, y는 팔 와이가 돼야 되니까 요 뒤에가 어, 여기다 곱하기 삼을 해주면 곱하기 삼을 해줘요. 다 분모 분자에다. 그리고 그럼 z가 삼 제트가 됐어. 그럼 마이너스 z 나오게 여기다가는 마이너스 사를 곱해줘요. 마이너스 사를. 그런 다음에 분모끼리 더해요. 십 더하기 십이 빼기 십이. 분자는 이엑스, 다음 이와이랑 육와이 더하면 더하기 팔 와이, 그 다음 삼 제트 빼기 사 제트니까 마이너스 z, 이렇게 되는 걸 알 수 있어요. 따라서 요 값이 이제 a가 되는 거니까 a가 십인 걸 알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이제 여기 요 세 개 분수식에다가 분모 분자에다가 적당한 숫자를 잘 찾아내서 곱하고 분모끼리 더하고 분자끼리 더했을 때 그 나오는 분수식의 값이 원래 분수식의 값하고 달라지지 않는다 라는 게 가비엘이거든. 그래서 가비엘이를 써서 문제를 해결할 수도 있습니다. 자, 다음 삼 번 문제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삼 번. 영이 아닌 실수 에이비씨가 다음 식을 만족을 합니다. 그랬을 때 이 분수식의 값을 구해보래요. 자, 그럼 저 분수식의 값이 뭔지 모르니까 선생님이 k라고 둬볼게요. 요거를 k라고 둬볼게요. 자, 그러면 b 더하기 c 빼기 a가 에이케이고요. c 더하기 a 빼기 b는요, 비케이고요. a 더하기 b 빼기 c는 씨케이란 거 알 수 있어요. 자, 에이비씨에 대한 연립방식 푸는데 순환하는 형태니까 세 식을 다 더해볼게요. 그럼 이 부분은 더해지고 없어졌고 A 얘랑 얘랑 없어지고 플러스 B, 자, 얘랑 얘랑 없어지니까 플러스 C가 좌변, 우변은 A 더하기 B 더하기 C, K가 됩니다. 그래서 K 값은 일이 되는 걸 알 수 있는데 단 문제점이 하나 있어요. 이건 언제 일이 되냐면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영이 아닐 때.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근데 지금 문제에서 에이비씨가 영이 아니라고 했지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영이, 얘네들의 합이 영인지 아닌지는 알 수가 없거든. 그럼 얘네들이 영일 땐 또 따로 생각을 해봐야 돼. 그러면 이 경우에는 B 더하기 C가 마이너스 A고요. 자, 요 값을 여기다가 쇽 대입을 해주면 A분의 마이너스 A 빼기 A가 되거든. 그럼 그 값이 K가 될 거야. 따라서 이 경우에는 자, A는 영이 아니니까 지워버리면 K는 마이너스 이가 되죠. 그래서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값이 영이 아닐 때는 저 분수식의 값은 일이 되고요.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값이 영일 때는요, 저 분수식의 값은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그래서 저 분수식의 값으로 가능한 거는 두 가지가 가능하기 때문에 두 가지 경우를 다 얘기를 해줘야지만 정답이 됩니다. 자, 다음 비례식의 활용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일 번 문제부터 봅시다. A 학교와 B 두 학교의 입학시험에서 지원자의 비는 삼 대 오래요. 자, 이러한 종류의 문제 만났을 때는요, 여러분 표를 그려서 하면 좋겠습니다. 자, 학교 A랑 학교 B가 있어요. 자, 학교에 지원을 했습니다. 지원한 사람. 전체 지원자 수가 삼, 비율이 삼 대 오야. 그러면 여기를 A 학교에 지원한 학생 수는 삼, 세 명이라고 하면 안 되고요. 삼 케이 명이라고 하면 B 학교에 지원한 학생 수는 오 케이 명이다 라고 해줘야 돼요. 지원자. 자, 근데 합격자의 비는 이 대 삼, 불합격자의 비는 칠 대 십이야. 자, 그럼 이제 지원자들 중에 합격한 사람이 있고 불합격한 사람이 있는데 합격한 사람의 수는 L명, 자, 이엘 명이라고 하면 B학교 합격자 수는 삼 엘 명이야. 그 다음 불합격자 수는 어, 칠 대 삼이라 했으니까 칠 엠 명이면 여기는 십이 엠 명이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비율만 있는 거야. 비율은 정확한 값을 안 알려주고 비율만 알려준 거니까 이렇게 문자들을 곱해서 선생님처럼 표를 만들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가만히 보면 관계식을 만들 수 있어. 이 엘 더하기 칠 엠, 합격자와 불합격자를 합치면 삼 케이죠. 그 다음 삼 엘 더하기 십이 엠, 이거는 오 케이가 되는 걸 알 수 있다고. 따라서 자, 얘네들의 비율, 비율을 구해보면 삼 엘 더하기 십이 엠분의 이 엘 더하기 칠 엠, 두 합격 학교의 지원자 수의 비는 오분의 삼이 되는 거죠. K는 약분되니까. 자, 그래서 이제 정리를 해보면 자, 십 엘 더하기 삼십오 엠 이 구 엘 더하기 삼십육 엠이므로 L은 M인 걸 알 수 있죠. 이렇게. 그래서 관계식을 얻어냈습니다. 그럼 이제 문자를 줄여. 선생님이 어, M 대신에 L을 다 넣어줄게요. M 대신에 L. M 대신에 L을 넣어주면 이렇게 될 거고요. 그러면 지원자 수는 합격, 불합격을 다 더하면 되죠. 그래서 지원자 수도 L로 표현하면 A 학교는 구 엘 명이 지원했고 그 다음 B 학교는 십오 엘 명이 지원한 겁니다. 그러니까 얘네들의 비율 구해보면 삼 대 오 맞다고. 자, 이랬을 때 각 학교의 합격률을 구해보래요. 자, A 학교의 합격률은 전체 지원자 수는 구 엘 명인데 그 중에 합격자 수는 이분의 이 엘이니까 구분의 이가 합격률이고요. B 합, 학교의 합격률은 십오 엘 명의 지원자 중에 삼 엘 명이 합격을 했으니까 오분의 일이 합격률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게 정답이 되네요. 자, 그 다음 이 번 문제도 볼게요. 다음 사각형들은 정사각형들이고 그 넓이를 각각 A, B, C, D라고 할 때 A 대 D의 값을 구해보재요. 자, 어떻게 했는지 한번 봅시다. 자, 먼저 A 정사각형이 있었어요. 선생님 모르니까 이 A 정사각형 한 변의 길이를 A라고 한번 해볼게. A. 자, 그 다음에 잠깐만, 이게 뭐야? B를 여기다가 이렇게 붙이고 C를 여기다가 붙이고 D를 이렇게 붙였네. 큰 걸로 하지 말고 그러면 작은 걸로 해볼게요. 작은 걸로. 제일 작은 이 사각형 한 변의 길이를 X라고 해볼게요. 여기 X예요. 그럼 여기도 X야. 그러니까 여기가 이 엑스네. 근데 모든 여기 C 사각형도 정사각형이니까 여기가 이 엑스예요. 그러므로 여기는 삼 엑스죠. 그러면은 B 사각형 한 변의 길이는 여기가 삼 엑스. 그러면은 A 정사각형 한 변의 길이는 오 엑스라는 걸 알 수가 있네요. 여기 오 엑스. 이렇게 한 문자로 모든 걸 다 표현을 했고요. 그때 A 사각형의 넓이와 B, D 사각형의 넓이의 비를 구해야 해요. A 사각형의 넓이의 넓이는 이십오 엑스 제곱이고요. 그 다음 D 사각형의 넓이는 엑스 제곱이니까 자, 비례식은 분수식으로 표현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똑같은 값이 있으면 약분돼서 이와 같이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비례식은 분수식과 같다. 그러므로 약분 이런 게 통, 이게 통합니다. 그래서 답은 이십오 대 일 이렇게 되겠네요.